아 제발, 아 제발 shift 제발 되라고. 이거 왜?
91배 필.
아니 진짜 빠른 PTR 서버 본섭 적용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91인데? 아, 진짜.
방금 봤죠? 아 개빡친다 진짜. 저거 아니어서 살았잖아.
I feel paralyzed.
그렇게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놨나봐. 걸고 올라가면 알아서 틈이야. 이거 봐. 이렇게 일부러 만들어놨나봐. 자, 가자. 앞으로 돈 좀 뒤로 하지 말라고? 알아서.
이겨봅시다. 화이팅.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겐지 라인.
겐지, 라인, 야타.
아 3일 씨.
뭐지?
겐지, 야타,
겐지 원딜에
얘 한 명 피가 안 했어.
루시.
한 명 피가 안 했어. 한 명 피가 안 했어. 어디 여기에요, 그냥 지금?
타닥탁. 저리가.
힐 밴 개대박.
잘 밀었다. 오케이, 루시 컷.
뭐야?
와, 같이 찍어, 근데 이거?
넌 또 뭐야?
라인 다 버렸습니다. 라인 다 버립시다.
야야 뒤에 봐. 평타 그렇지?
어, 한 명 픽했다. 위도우예요? 라인 원탱에 3일에
경기 가능한가? 나오지? 도망가는 얘 있나?
3일이긴 한데 이상한 3일.
없나?
오케이. 3일이다.
상대 3일에다가 모이라 나왔다. 라자다. 라자의 모이라.
근데 뭐이라 했어요? 이상한데?
야타를 안 쓰고 모이라를 쓰겠단 마인드.
뭐야, 뭔 조합이냐 저거는?
그니까.
무슨 조합이냐고? 3일 조합이지 뭐. 본인이 하고 싶은 거 하는 조합.
야타 없어서 질 딸릴걸요 저거?
왜 많이 달려요?
개꿀이야. 야타 없잖아. 질 더 딸려 저거.
야, 다이벤, 다이벤.
확실해?
걔 지었어.
그렇지, 겐지 잘 졌다.
무시한데.
교통사고, 교통사고.
무시. 아니, 해봐. 자자.
우리 아닌데? 흑인 좋아.
아, 버버버버.
와, 피치.
그렇지. 너무 아파요.
어디가?
먹었어요?
방벽 파괴됐죠?
라이원, 라이원, 라이원. 나이스.
교통사고, 교통사고. 한 바퀴 더 돌아오면 한 바퀴 더 교통사고. 뭐야? 루슈가 죽었네?
못 잤어.
뭐야?
그렇지, 나이스.
겐지, 겐지 혼자, 겐지 혼자. 도망간다.
아, 브릭대 힐 줬어.
겐지 와, 겐지 와, 겐지 와.
근데 하나 없어요.
아, 이거 기절, 아이,
와, 야, what? 라인 교통사고 설마? 설마 라인한테 교통사고?
아씨, 이게 얻어 걸리는.
조졌다.
엘리크 들어왔다. 초월 있대요.
아, 잠깐만.
아, 뭐야, 2층 뭐야?
아무로 없네.
뒤에서 쫓아. 어떡해.
겐지 필.
라인 지어놨어.
아우, 아, 지금, 아우, 그냥.
버버벙, 그렇지.
나이스. 막았는데? 막았는데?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되었어. 좋았어. 다라라라라. 교통사고.
나이스.
아유, 너무 안 좋네.
오케이. 막았어. 다행이야.
뭐, 완전히 먹히는 것보다 나으니까.
이거 어차피 안 뚫린 게 이득이야. 우리 두 명 따이고 시작했는데 안 뚫렸다는 것은 이거 잘 막았다는 겁니다.
맥크리? 아, 오케이, 오케이. 겐지 빼고 맥크리 나왔다.
뭐야, 나한테 뭐 사인 보낸 건가?
오케이, 오케이.
맥크리 나네, 맥크리 나네.
한 대.
라라라라라.
힐미, 힐미.
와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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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다이벤 예정, 다이벤. 진짜 다이벤.
아, 힐 밴 예정은 뭐야?
라인 던졌다, 라인 던졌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 아이, 연병을, 어우, 저
항상.
탁, 탁, 탁.
개새끼가 저거, 씨, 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 저거 안 죽었어? 아, 제발. 아, 제발. 쉬프트 제발 대라고.
루시 힐벤, 필.
이거 왜. 아니, 진짜. 빠른 PTR 서버 본섭 적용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루시 필인데? 아, 진짜.
방금 봤죠? 아, 개빡친다. 진짜 저거 아니어서 살았잖아. 이 스킬 하는 왜 공상태가 풀린지 이해를 못하겠어, 진짜. 본섭 패치 다행입니다. 진짜 빠른 본섭 패치가 시급한 상황이다. 좋았다.
2층 맥크리. 힐벤 있어요. 맥크리 힐벤.
자, 여기서 라라라라.
오른쪽 간다.
라인 도시 힐 밴.
저리가
나이스.
나이스.
교통사고. 아, 아니 왜 여기 뭐 있다. 야. 그렇지, 나이스.
루시. 루시 여긴데?
루시, 루시, 루시.
짤.
이거는 2층에 대기.
나이스.
2층에 대기. 2층이 아니지, 거의 옥상이지 뭐. 옥상 대기. 자, 궁원이죠?
뽕 있습니다.
궁원 개꿀.
근데 용캐도 저 조합으로 밀었네.
자, 궁원 개꿀이야. 용캐도 저조합을 밀었다고? 어떻게 밀었더라?
뽕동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콜하세요.
뭐 도네?
이렇게.
아, 자, 왜 가속이 안 나가지고, 이씨. 괜찮아, 여기서
야, 다이벤.
억지로 맞게 하면 되지.
아까부터 자꾸
그렇지. 아라라라.
못 끼는 게 심한데?
아! 나인 힐 밴?
사람이 걸로 들고 힐이 안 돼서. 야, 다이벤. 이거 안에 힐벤.
알벤?
힐 필.
와, 자일 주방 다 있는 거 봐.
아닌 것 같은데? 탁, 탁, 탁.
자일
아, 진짜 왔어, 방금.
주방 자방 다 있어. 이러면은
하라라라락, 하라락. 잘 맞고 있어. 야, 진짜 많이 비볐다. 아, 진짜 개빡쳐. 아, 가속이 안 났지.
나이스. 이거 할만하다.
가속 안 난 거 알고 있었거든요?
나이스, 망치. 아무도 안 먹었어.
그래도 갈 줄 알았다.
라인 힐벤.
솔직하게 그래도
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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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원,
갔을 것 같았는데,
라인 필.
라인 원, 라인 원.
갈 줄 알아가지고
진짜 라인 원. 라인 때려야 돼, 라인 때려야 돼, 라인 때려야 된다고.
뒤에 봐.
정말 때리고 싶어.
아, 늦었네. 아.
버버버버. 야야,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라인아.
잠깐만.
밀어내! 맞아라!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할만한데?
이거지. 억지로 맞게 하는 것.
미쳤나봐. 와, 씨.
됐어. 둘 땄어. 괜찮아. 충분하지 않을까 우리? 우리 할만하지 않을까?
준비 짤. 아, 팔발대.
꿈에서.
아.
꿈에서. 그렇지. 까비. 레킹볼로 2명 잡았는데 까비. 아, 근데 아깝다 진짜. 개 아깝다. 잘했는데. 자, 가자. Go go.
아, 진 거 아니에요? 화이팅.
우린 이길 수 있어. 내가 봤을 때 우린 이겼어.
오케이.
점프하고.
근데 애쉬. 메르시인데?
메르시네.
메르시?
겐지도 있고.
뛰면 얘기 좀
타닥
이거 수비공 없다.
해주세요.
수비공 없다, 이거.
탁 탁 탁. 와, 뭐야?
아니.
아, 돌진 에바. 아, 돌진 개에바 진짜.
이거 겐지 있거든요?
아, 돌진 판단 무엇?
겐지 지었어, 겐지 지었어.
와, 돌진 판단 무엇이야 진짜.
지었어.
아, 지었어. 나이스.
괜찮아.
와우. 지린다. 라인 힐 밴 예정, 라인 힐 밴.
겐지 죽었네.
팔렸네.
먼저 밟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라인 힐 밴 넣어줄게. 아, 망한다.
뛰었어. 아, 아씨, 이걸 어떻게 알았어.
라인 바로 조심.
탁 탁. 쟤 계속 돌진 박히면은,
라인 재울게요, 이거. 어, 뭐야, 이게 제압이 걸린다고?
제발, 제발. 아, 까비.
대박이다, 제압. 와.
돌진 박히면 계속
아이고, 통용 당한다.
안돼, 안돼, 안돼. 아, 진짜. 아, 개빡쳐. 라인이 돌진 박, 뭐냐, 내가 교통사고 하면은 지지 않겠다는 마인드 지렸다. 나도 교통사고로 맞받아치겠다는 마인드. 가는 척 아이고야.
아, 힐 좀. 아이고.
오면감. 오면감. 자, 우리 둔피도 오면감. 자, 둔피 오면감. 둔피 오면감.
겐지궁 있겠다. 확인.
간다.
여기 나와요. 아, 쟤 다 넣었어.
그렇지, 그렇지.
안 오는데?
다 넣었다고? 아, 저 진짜 씨. 다 넣었다고?
겐지 뽕에 망치 받았어요.
아니, 잠깐만.
이거 윈디에서 같이 뛰어주면 안 돼요?
뽕 망치 받았어요.
계속 뛰어도 이거 떠줬는데? 뛰어줬는데? 뛰어준 건데?
이거 2층 싹 뛰어내리면 될 것 같은데?
뭐라고?
아유, 이게 절로 도망가네?
지금 뒤쪽에서 지금 뒤쪽에서 지금 오지게 뛰어주는데? 지금 거의 진영붕괴 다 시켰는데?
돌아야겠다.
간다.
혼자 뛸 순 없으니까 돌아.
간다.
와, 라인이 돌진으로 저지랄로 계속 던지는데 이거.
뭐야? 이건 뭐지?
뭐야?
교통사고.
아니 얘는 왜 벽에 안 맞는 거야?
파일드라이브. 방벽 없어라 제발. 됐다. 잡았어, 잡았어.
밥 줄게요.
그냥 빨리 찍어. 빨리 써버려 그냥. 써버려야 돼.
빠졌어.
그래야지 애들이 올 생각을 못하지.
아,
아, 메르시 뭐야 얘. 아. 후방에 있어.
그렇지.
맞다치 맞다치. 라인 잡고 바로 가면 돼 이거.
그래야 올 생각을 못하지. 됐어, 됐어.
아나 없어요 지금.
메르시 메르시 시간에.
그래서 안전게 피야 제발. 오케이, 나이스.
그래 저래요 저래요.
아나 없어요 지금.
아, 잠깐 맥크리.
가는
아, 너 뭐야 맥크리 이씨.
겐지원 겐지원 겐지원.
아, 맥크리 언제 왔니?
거기 가만히 있어. 괜찮아요. 아, 수면 날려버리네.
아, 한칸 못 먹었네. 아, 아나를 보러 가서 안 됐네. 까비. 너무 아프고.
근데 자리야 자방 받았어요. 야, 다필.
아, 뭐야. 나이스. 형 잡았다.
메커 메커 가져 가져 가져.
가만하죠? 오른쪽에 아파 1배. 아.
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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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와
한 칸 먹자, 한 칸 먹자, 한 칸 먹자. 됐어, 한 칸 먹었어.
한 먹었다, 한 번 먹었다. 나이스 괜찮.
한 칸 먹었어. 나 솔직히 저기 달려가고 싶었지만
뽕 가보죠.
달려가고 싶었지만 유혹을 참고 먹었다. 좋아.
넌 내가 지킨다.
찼다고? 자탄 있다고? 자, 내려와. 그렇지. 내려오게 하고.
어, 뒤에 다이브인데?
메커 봤어.
탱커 둘 다 1배. 탱커 둘 다 1배.
됐어, 됐어. 이거 못 들어올걸 얘네? 얘네 못 들어올걸?
없었어요.
못 들어올걸? 됐어, 됐어.
뽑아봐봐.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할만해요.
나이스. 좋아. 금메달 상태도 좋아요.
우리가 2분 22초 남은 상대로 2초 느리네.
2초 차이네.
우리가 2초 없다. 2초. 2초 모자라. 콩초 모자라다. 콩의 기운이 느껴진다. 좋았어. 자, 우리 2초, 얘 2초 선 공격이라는 게 중요한 거야. 그치? 2초 주고 선 공격이 중요하다. 선 공격에서 우리가 먼저 뚫어. 그럼 어떻게 돼? 상대방은 멘탈이 나가. 그럼 어떻게 돼? 아, 아파, 아파. 더럽게 아프다. 아, 잠깐만, 더럽게 아파.
힐 밴 많아요. 이번에 그거 들어가면 안 돼.
아, 적인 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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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교수님 힐 받고 천천히.
해봐, 천천히 가자.
나토치. 라인 딸피다, 라인 딸피다. 아유.
나도 딸피라서 못 가겠어. 아, 힐 좀 제발. 아, 나 계속 일부러 안 갔는데, 나. 힐 받으려고. 우리 아나 죽은 상태였나? 아니면 우리 치명상이 너무 많았나?
아이고.
일부러 안 간 건데. 힐 좀 먹고 오겠습니다.
아프다.
콩 드릴게요 한번.
네. 돌진이도.
힐 밴 있어요.
탁, 탁. 브리일벤, 브리일벤, 브리일벤.
라인보다 라인 필. 네.
아깝고.
잘해 잘해 잘하고 뛴다.
아, 안돼.
차려, 차려, 차려. 야, 안 보이는 싫어요? 와.
교통사고.
저거 이걸 이게 안 돼? 와.
아, 뭐야. 자탄에 다 녹았어.
와, 힐 케어가 장난 아닌가 본데?
좀 먼저 바꿔가자.
막턴이네요.
확인.
간다.
한번 밟을게요. 다시 한번. 돌진이 됐어요. 와,
버버버버벙.
아, 라인맨.
씨, 뭐야?
야, 라인 던졌다. 라인 중 캔슬.
나이스.
맞아라! 버버벙.
맥크리 볼게, 맥크리 볼게, 맥크리 볼게, 맥크리.
아, 제발 힐 좀. 우리 아나가 없나?
힐 밴 많아. 세 명이 왜.
와, 진짜.
천천히.
한조. 바깥 해봐.
나이스.
나 자원 빠지고 봐봐.
파이팅!
제발.
파이팅!
어, 두명 잡아.
파이팅!
아, 진짜.
파이팅!
루시베, 루시피, 루시짤. 아, 미친. 이걸 왜 이렇게 아파?
아, 난 힐 잘 안 들어오는 것 같지, 왜?
거정, 홀딩.
아, 좀만
아, 지랄. 안 되냐.
기다려봐.
레킹볼 원.
대박.
라인 진짜 와.
나이스.
나이스, 됐다. 된 것 같아.
거정, 거정, 들어가야 돼.
와, 씨, 막았다.
나이스.
와, 막았네. 와, 이거 뚫었어?
와, 막았다. 아니, 막은 게 아니라 밀었다.
뚫은 거야, 뚫은 거.
어, 밀었어. <laughs>
와, 나 혹시 몰라서 궁 썼습니다, 진짜로. 끝날까봐, 게임 끝날까봐. 괜히 썼네, 근데. 아라라라라. 아라라라.
B까지 10가능.
아야.
상대 투투투예요.
에휴, 잠깐만.
거점 밟아야 돼요. 그쵸? 라인 필.
자리 잡히.
이씨.
잡아드렸어요?
아, 진짜.
아, 밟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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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줘.
뭐야. 우리 힐러 없어요.
아, 힐이 너무.
아,
이거 안되겠다.
망치 뒤가 다 넣어가지고.
아, 그래도 뭐 A 거점 막은 걸로 만족하자. A 거점 막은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아, 은메달. 아, 저 4금 유지했어야 했는데 마지막에 아, 죽어버리는 바람에 4금 유지를 못했다. 지금 킬 많이 해서 유지하면 된다. 괜찮아요.
막아봅시다.
자, 이것 좀. 그렇지. 겐지, 겐지.
라인 사운드.
위도, 위도. 뚝배기 조심해.
겐지, 자리야, 아나. 1벤 조심.
루시 들었어, 루시.
와, 애 진짜 말도 안 돼, 씨. 아니, 이게 진짜 말이 되냐?
주필 짤. 거점 홀딩.
아, 진짜 저게.
나라 반피. 어, 오른쪽에 남는 거 저쪽 있나 이거?
라이트.
라인 1벤.
그렇지. 아, 저게.
주방 빠지고. 라인 쏘았어.
야, 저게 왜 돌진이야?
하나, 안 돼.
저게 왜 돌진이냐고.
잘 막았어요.
잡았니, 여기 있는 거?
<clears throat>
위도가 있지 않았어, 이쪽에? 아닌가?
상대, 맥크리 원래 있었나?
아닌가 보네. 맥크리 빼.
1벤.
위도 빼고 맥크리죠? 아야.
라인 1벤.
와, 죽을 뻔했다.
거점 홀딩.
나이스.
에피야, 그렇지.
맥크리 짤, 맥크리 짤. 뭐야, 안 죽어. 맥크리 짤.
하이드라이브 찍어서 루시우야.
루시핀.
아, 좋아요.
루시 짤.
루시 개피, 그치? 나이스.
겐지 어디 갔어, 겐지? 겐지 여기 있네.
아, 아나 각성했다, 씨.
지금 다 받았다, 지금 다 받았다, 피 다 받았다.
아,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아, 잡았어, 개씨.
오케이, 겐지, 겐지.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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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잔다.
아, 개같은.
오른쪽에 아나 숨어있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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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있네, 아나 있네. 아나 있네, 여기.
아나 여긴가? 나이스. 아나 이거 이득이야. 이거 손해 아니야.
이러면 등가교환, 등가교환.
야타가 소통을 안.
이거 손해 아닙니다. 자, 궁온.
막던, 막던.
거점에서 싸우자.
맥크리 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덮쳐야지. 돌진 유도한다, 돌진 유도한다.
야, 이 진짜, 이씨.
뭐야?
아, 이 개빡쳐. 아, 진짜 개말도 안 돼.
대신 맞아주셨네. 유도한 거.
야, 겐지 짤, 겐지 짤. 겐지 봐봐요.
아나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제발.
아나 제가 볼게요, 아나 제가 볼게요.
뽕 드릴게, 뽕 드릴게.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라인 힐 밴.
어버벙.
아, 아나 진짜로.
와, 교통사고. 와,
나이스.
컷.
와, 라인하르트 돌진 뭐야. 아, 저거 때문에 금메달 다 뺏겼어.
나이스, 나이스.
아, 계속 4금이었는데. 계속 4금이었는데, 아, 금메달 다 뺏기다니, 이럴 수가. 와, 교통사고 지렸다. 야, 상대 나 오늘 라인한테 교통사고 몇 번 당하는 거야. 쟤 라인 잘하는 거 내가 뻔하게 들어간 거야? 아니면 제가 운이 좋은 건지 잘하는 건지 뭐야? 아니면 아다리가 잘 맞은 거야 그냥 이 판이? 어? 와, 이거 좀 심했다. 오케이, 수고. 다들 고생했어. 고생했어. 오케이.